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가장 핫한 아이템이자 저의 최애인 점프수트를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! 점프수트는 상하의가 붙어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체형 보정 효과가 굉장히 뛰어난 아이템이에요. 이제 원피스보다도 좀 더 다양하게 연출이 가능한 아이템이어서 제가 직접 입어보면서 좀 설명도 드리고 좀 팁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그럼 입어볼게요. 짠! 플라워 패턴이 굉장히 사랑스러운 점프수트예요. 여기 보시면은 이게 플라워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상큼한 여름철에 포인트 되게 입으실 수 있는 디자인이고요. 여기 퍼프 소매로 되어 있어서 이 팔뚝에 가장 살이 많은 부분이 이제 보완이 되는 그런 디자인이고, 하의 같은 경우에도 이제 플레어 디테일이 있어가지고 밑단이 넓어서 허벅지 가장 <laughs> 살 많은 이 부분도 보완이 되면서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는 스타일입니다. 기존에 점프수트라고 하면 작업복 같다는 인식 아니면 선머슴 같다는 느낌들 때문에 조금 점프수트를 시도하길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이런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딱 보면은 그냥 미니 원피스 이런 느낌이셔가지고 점프수트를 기존에 어려워하셨던 분들한테 좋은 그런 스타일입니다. 여러분, 요거는 그 린넨 소재로 만들어진 점프수트예요. 요즘 여름에 가장 많이 보이는 점프수트인데요. 일단 이거는 굉장히 체형 보정 효과가 뛰어난 옷이에요. 멀리서 보시면 큰 A자 라인으로 보이시잖아요. 이게 하체를 굉장히 커버하면서 복부도 커버를 하는 디자인입니다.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상의랑 하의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어요. 그래서 중간에 절개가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좀 체형 보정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고 그리고 되게 전체적으로 좀 길어 보이는 그런 디자인이에요. 그리고 이 옆판은 밑으로 갈수록 넓어지게 재단이 되어 있어서 크게 보면 큰 A자, 그리고 이제 활동성도 좀 뛰어난 스타일입니다. 이런 린넨 원단은 여름에 착용하시면 굉장히 시원하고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하세요. 그리고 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이 발목이 보이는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그런 기장으로 나왔기 때문에 그냥 샌들이랑 매치를 하셔도 좋고, 이렇게 저처럼 굽이 있는 그런 신발이랑 하셔도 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로 포멀하게 좀 데일리 룩으로도 활용이 가능한 점프수트입니다. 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트렌디한 디자인의 점프수트예요. 여기 넥이 이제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뒤에도 이렇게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부담스럽게 파이지 않아서, 그리고 속옷 라인도 보이지 않는 좀 시원하면서도 좀 트렌디하고 깔끔하게 연출을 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발도 너무 과하게 이제 꾸미는 것보단 차라리 그냥 운동화나 뮬 아니면 이런 이제 여름에 많이 나오는 샌들 같은 거 신으셔가지고 시크하게 연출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가방도 그냥 뭐 캔버스백이나 뭐 이런 라탄백 이렇게 같이 매칭을 해주시는 게 좀 더 깔끔하고 스타일 있어 보이는 것 같습니다.
이거는 이제 면이랑 린넨이 혼방된 그런 점프수트예요. 무게감이 딱 떨어지는 그런 핏의 점프수트입니다. 그리고 아랫배가 우리가 커버를 하고 싶잖아요. 근데 아랫배 부분부터 셔링 잡혀있기 때문에 배 커버도 굉장히 가능하고 이제 바지 같은 경우에도 이게 굉장히 와이드 팬츠로 되어 있어요. 하체가 좀 짧다든지 아니면 이제 허벅지 이런 게 고민이다 이러신 분들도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앞에는 조금 이제 심플하고 좀 베이직한 느낌인데 일단 뒤에 보시면은 V라인으로 되어 있고 여기가 허리끈이 포인트이기 때문에 뒤가 굉장히 예쁜 그런 느낌의 점프수트입니다. 시크한 <laughs> 그런 느낌의 점프수트예요. 폴리 소재로 만들어져 있고요. 여름에 입기 좋은 하늘하늘한 그런 소재여가지고 일단 굉장히 시원한 그런 점프수트고요. 개방적인 <laughs> 디자인입니다. 이런 속옷끈이 보이는 게 조금 부담스럽다 하시면은 우리 여기 뒤에가 좀 넓은 뭐 브라렛이나 요즘 많이 입는 브라탑 이런 걸로 같이 매칭하시면 조금 덜 부담스럽게 매칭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움직일 때마다 이렇게 조금 보이는 정도가 좀 달라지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완전 다 트여있는 백오픈보다는 조금 더 센스 있게 그리고 좀 더 스타일 있는 느낌으로 연출이 가능한 그런 디자인입니다. 사실 이런 디자인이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아우터 뭐 요즘 많이 나오는 린넨 자켓이나 이런 거 같이 매칭을 해주셔도 괜찮으시고요. 좀 시원하고 이제 넓은 브라탑만 입어주신다면 부담스럽지는 않은 시크한 디자인의 점프수트입니다. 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는 이제 어깨랑 팔 쪽에 이 핀턱이 포인트가 되는 그런 디자인의 점프수트예요. 점프수트 하면은 이제 좀 와이드하게 떨어지거나 좀 밴딩이 있거나 그런 좀 캐주얼한 느낌이 많다면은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몸매를 되게 핏하게 잡아주는 그런 제품이에요. 특히나 이렇게 핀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팔을 되게 커버를 해주는 그런 디자인이고 격식이 있는 자리에도 입고 갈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의 점프수트입니다. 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 넥 같은 경우에도 이제 딱 떨어지는 넥이어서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옆면도 깊게 파이지 않아서 덜 부담스러운 디자인이고요. 이렇게 디테일이 많기 때문에 포멀하게 연출이 가능하고 그런 너무 점프수트 특유의 후줄근한 느낌이 싫다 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연출이 가능한 스타일입니다. 이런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좀 캐주얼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저처럼 굽이 있는 신발을 매치를 하시는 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고요. 가방 같은 것도 각 잡혀 있는 그런 느낌의 가방을 연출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프숄더도 가능하고 스퀘어 넥도 가능한 그런 디자인의 점프수트예요. 여러분, 이런 넥이 요즘에 많이 나오는데 이런 오프숄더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여기 밴딩을 이제 짱짱하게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. 이제 스모크 밴딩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상체를 짱짱하게 잡아주는 디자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몸 숙인다든지 활동할 때도 여기가 안 흘러내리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활동성이 굉장히 좋은 디자인입니다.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딱 잡아주기 때문에 그런 흘러내리는 거에 대한 고민이 없이 좀 편하게 착용이 가능하세요. 그리고 밴딩 같은 경우에도 배가 딱 시작되는 그 부분까지 잡아주기 때문에 딱 제일 날씬한 허리 부분을 잡아줘서 몸매를 날씬하게 보이게 하고요. 그리고 이제 배가 시작되는 그 부분부터는 이제 와이드하게 떨어지는 핏이어서 커버가 가능한 그런 스타일입니다. 얘는 컬러가 너무 예쁘죠? 얘는 여름철에 딱 입기 좋은 하늘색 컬러예요. 이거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게 청량한 느낌으로 나와가지고 그냥 이런 라탄이나 화이트에도 매치하기 좋은 컬러예요. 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가슴 부분에 밴딩이 있는 디자인이에요. 근데 여기가 짱짱하게 잡아줘서 조금 더 안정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디자인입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완전 일자로 좀 떨어지는 핏이기 때문에 귀엽고 캐주얼하게 보이는 그런 핏이고요. 너무 와이드하거나 퍼지는 그런 스타일을 싫어하시는 분들한테는 이런 일자 핏을 좀 추천드립니다. 이 점프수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착용감이 너무 시원하고 좋아요. 입고 있어도 안 입은 것 같은 그런 착용감인데요. 이 점프수트는 나일론 소재로 만들어졌어요. 나일론은 이제 합성 섬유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면이나 뭐 린넨보다는 구김이 잘 안 가고 구김이 가더라도 이렇게 좀 내추럴하게 딱 떨어지는 그런 소재예요. 시원하게 좀 잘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점프수트입니다. 그리고 여기는 이제 넥 라인이 포인트인데요. 앞에는 이렇게 셔링이 잡혀있고 뒤에 이제 끈 조절이 가능한 그런 스타일이에요. 그리고 이제 핏 자체도 이제 일자로 딱 떨어지는 핏이어서 뭐 아우터를 걸치시거나 안에 이 브라탑이랑 매칭하시거나 이렇게 하기도 굉장히 좋은 그런 기본적인 느낌의 점프수트입니다. 지금까지 저랑 함께 점프수트를 살펴보셨는데요. 점프수트 기존에 뭐 도전하기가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한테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. 저는 다음번엔 또 다른 아이템을 또 직접 입어보면서 소개하는 시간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